어? 뭐 보냈어? 와, 복귀 유저라고 뭐 줬어. 개꿀.
뭐 줬어? 뭐 줬어? 나도 뭐 볼래.
복귀 유저라고 뭐 나 뭐 템이 많냐?
와, 대박 100원. 대박 100원 받았어. 대박.
진작에 써던 아이디를 팔았어야 됐어. 뭐가 이리 많아.
저 되게 계급이 높으시네 다들.
없애버렸지.
클랜 뭐 하면 돼요?
네, 신청할 때 그거 가입 신청글 제대로 저 안 적으면은 안 넣어주거든요.
어디서 해요?
내가 강의해줄게, 윤루트.
클랜 찾기.
일단은 그 클랜 찾기를 눌러서 배그 유튜버라고 쳐봐.
배그 유튜버.
그러면 클랜이 하나 나올 거야.
뭐 이상하게 나왔어. 아, 굉장히 좋은 게 나왔어.
그거 더블 클릭해봐.
가입 신청?
가입 신청. 그리고 거기에 국룰이 있어. 혹시 윤루트 서든 해봤어?
나 되게 8년 전, 9년 전이야.
내가 그러면은 국룰을 알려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일단은 나이를 적어. 그 슬라이드 누른 다음에 그 몇 살, 아니 성별, talk on이 가능한지, 그 톡 안 되면 X, 되면은 O.
아,
그리고 어디 거주하는지 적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그거 쓰면 돼. 닉변이 가능한지. 그리고 이제 확인 누르면은 클랜 마스터가 보는 거야.
에헴.
보냈습니다.
아니, 꼬에유 설명 똑바로 하랬지.
아니 씨, <laughs> 이거를 그대로 적었네.
<laughs>
꼬에유 설명 똑바로 적으랬지.
아니.
얼른 얼른 다시 가르치고
승인.
<laughs>
와. 아니, 네가 나이가 있으면 알아서 가르쳐야 될 거 아니야.
와! 가입했어.
연락하지 마라.
들어와.
들어와.
자, 우리는 나가 죽어주도록 하지.
오케이.
레디.
좋아.
레디.
우리는 라플전이다.
맞아.
나는 녹바봉대 팀이야.
좋아.
잘 가라고.
간다.
후후. 삶을 그렇게 끝내라고.
가라 녹바봉대! 롱전 롱전.
간다.
롱전 꼭 이겨야 돼.
똑바멍대.
들어와라.
야, 저게 어떻게 라플 아닌데?
뭐야, 형. 형, 형. 형, 뭐 이상한데 지금.
<laughs> 배신 개오졌다.
나 뭐 이상한 거 봤는데.
이거 에이?
피해 상대 피해.
나 뭐 이상한 거 봤는데.
뭐가?
우리 형 필 아니야.
피해 피해.
우리 형 피 100이야. 어? 형.
야, 뭐야, 어디로든 가는 문이야?
아니, 스나를 들고 오시면 이렇게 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 자살하는 거 되게. 뭐야, 김블루 왜 살아있지?
자살했어. 안 든 거야, 안 든 거.
형, 총이 좀 긴 거 같은데?
어? 아, 이거 블루총이야, 블루총.
사기당한 거 같은데?
아, 이거 블루총이야.
딱 봐도.
형, 총이 좀 길어 보여 되게. 잘못 갔다. 아.
아, 앞에 안 보여.
꼭 아는데?
나 뭐 걸렸어.
뭐야, 이 김블루 뭐야?
뭐야, 뭔
<laughs>
아,
소리야?
김블루
이거,
글 잡은 실수
뭐야?
무슨 일 있어?
글 잡은 실수. 별거 없어 별거 없어.
뭐야?
뭐야, 뭔데? 무슨 일인데?
아, 방금 빨간색이 뭐지? 미선생 뭐지?
뭔데, 뭔데?
나이스!
어?
아, 있어.
실망이야, 녹두.
역시 우리
야,
아니, 장총
형.
야, 룰루타 진짜로 AK든.
쓰시잖아요. 아, 저는 칼 들고 있는데 저기는 창 들고 있잖아요.
형 그거를 지냐.
진짜로 들었어, 진짜로.
아, 진짜로 들어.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.
맞아, 맞아. 블루야, 블루야! 야, 씨. 야, 도와줘.
야, 내가 도와줄게. 들어와.
아, 저기도 두 명이 참. 야, 블루야!
아니, 꼬에유님.
나도 안 죽었지로. <laughs>
전쟁이다!
<laughs> 야,
들어와!
야, 싸워!
들어와!
개 같은 거 내가 보여준다.
<laughs> 들어와! 아, 이거 안 되겠어. 아니, 왜 이렇게 말 안 듣지?
걔는 페페 승승승이야.
형이 두 명 닦아야지. 그렇지, 페페 승승승이지.
페페 승승승이야?
보여준다.
절대 안 되지, 절대 안 되지.
해보시지. 해보시지 한번.
이걸 안 맞네?
술탄!
기블로 피판 아래.
와!
뭐야, 안 끝났네?
오!
아직이다.
아, 뭐야! 어, 깜짝이야.
녹두 지금 무빙이 살아났어. <laughs>
아니야.
와, 뭐야?
와! 와우!
아, 뭐야. 그러면은 꼬에유와 아니다.
뭘 또 교환하려 그래?
이 형덕형과 녹두형의 싸움에서는 녹두형 이긴 걸로.
녹두를 교환해? <laughs>
아무튼. <laughs>
맞아.
아, 오케이. 아직 1대1전이었구나.
그렇지, 1대1이었지. 이긴 놈끼리 붙어야지. 꼬에유 대 누가 이겼지? 녹두 형이 싸워야지.
녹두.
그럼 나 저격총 들어볼게. 일단 최선을 다해볼게.
꼬에유 대 녹두 간다.
최선을 다해볼게.
오케이.
오케이.
왕중왕전. 토너먼트 결승.
꼬에유 할 수 있어.
왕중왕전.
그렇지.
꼬에유에게 모든 걸 줄 순 없지.
우리가 비록 지금 갈라지는 건 사이지만 다음은 형의 두개골이 될 거야
킹중 킹전 보여준다.
오케이.
라고 해주자.
와우.
김블루가 갑자기 나온 것은 그 마치 사고와 같았어요.
그거는 저의 분신이었고요.
루트야.
저는
이거 SMG 대탄 좀.
형, SMG를 왜 들고 왔어?
먹혀.
형, 우지 그거 개머리판은 있어?
아! 뭐야 이거?
<laughs>
형, 뭐야, 어디 갔어? 형, 일어나!
야, 구탄이라 장거리 약해.
형, 일어나! 아, 따가워.
오케이.
따가워, 형.
오케이, 개꿀.
이히.
뭐야, 데미지 핵인가?
<laughs> 미쳤구연.
꼬에유 잘하는데?
형, 그런 식으로 나에게 도움을 주지 않는다면은,
<laughs>
<laughs>
우리가 비록 지금 갈라지는 거는 사이지만 다음은 형의 머리일 거야.
방금 김블루가 살짝 스쳤거든, 어깨에.
오, 잠깐만, 이거 릴레이요?
되게 겁먹었을 거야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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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형 죽어, 그러다.
와. 야, 저거 왜 이렇게 못 잡겠냐? 저렇게 움직이고 있고.
형 죽어. <laughs> 근데 왜 못 잡지? 이상하네.
오?
형, 어떻게 살아있어?
뭐야, 야, 뭐야, 저렇게 잡아.
어.
형 어떻게 살아있어?
<laughs>
봤어?
저거 개잘해 핵이야.
대박. 아, 뭐야, 저 실각.
아, 진짜 못 잡겠어.
어때?
형놈이 못 잡겠어, 저거.
루트야.
내가 잡아줄게.
루트야.
기다려.
잘 노려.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게.
오, 나이스, 나이스. 오, 잘해.
뭐야? 저 어떻게 잡아?
잘한다.
와우!
아! <laughs> 맞았어.
나이스. 실각, 실각.
실각이야?
<laughs>
이었어.
뭐야, 어디 갔어?
어딨어 어딨어?
얘 지금
와, 씨. 뭐야?
아, 아니, 나 뭐 이상한 느낌을 느꼈어, 방금.
개수. 루트야.
뭐야, 김블루 어디 갔어?
어.
빨리 와, 빨리 와.
간다 간다.
<laughs>
보급. 보급 가져왔다.
형!
왔어 왔어.
왜, 뭐야, 형. 왜 이렇게.
형 믿어?
믿어. 아, 형, 가지마! <laughs>
뭐야?
뭐야, 이거?
뭐야 이거 미니건. 개꿀.
안 돼! 내 거야, 이거.
안 돼.
<laughs>
내려봐.
일로와 일로와.
잠깐만, 잠깐만, 나. 잠깐만, 나 웃겨가지고, 잠깐만, 나 집중이.
일로 오라고.
안 돼, 내 보급!
아, 보급 승리.
와, 에미사고 개꿀.
아.
형.
어.
그 와중에 내 뒤를 돌아보면 어떡해.
고정 오진.
수류탄이 앞에 떨어졌는데.
형 믿지?
믿긴 하는데.
믿지 믿지.
잠깐만, 형, 천천히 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내가 막아줄게.
간다!
와!
형, 가!
간다!
<laughs>
와!
<laughs>
오, 잘해.
저거 비매총 아님?
아, 죄송.
이매총이.
아. 와, 야, 루트 우리 한 판만 이기면 돼.
오케이. 야, 이거, 형, 이거 지금 집중해야 돼.
야 이거
우리 이길 수 있어.
패패승승 당한다. 꼬예요 잘해야 돼.
우리 이길 수 있어, 형.
롱포, 롱포.
우리 이겼다, 이거.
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뭔가 오는 게 느껴져, 지금. <laughs> 무서워.
미니건 돌리는 소리가 들려.
간다, 간다. 글로 간다. 지금 간다, 간다.
무서워서 못 가겠어.
소리 들려, 소리 들려, 소리 들려. 소리 들려, 소리 들려, 소리 들려.
무섭지?
왔어 왔어 왔어. 조심해.
왔어. <laughs>
필, 필, 필.
나이스!
잡았어!
<laughs>
잡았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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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!
잘해, 형.
야, 형 믿어?
믿어, 형.
형 보여 이거?
제발 오지마. 아 뭐야.
나 보여 이거?
아, 들려, 들려. 보여, 보여, 형. 아, 안 돼!
아!
와, 이겼다. 개꿀.
아, 아깝다.
아! 형을 잃으니까
야, 꼬에유 1대1 승리.
내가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죽었어.